자, 횡격막을 사각근에서 조절해 줍니다. 횡격막. 횡격막은 이것도 하나의 근육이에요. 횡격, 횡격막도. 어떻게 돼 있냐면은 요렇게 돼, 이렇게. 그래서 요렇게, 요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게, 이게, 이게 폐예요, 폐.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폐. 여기 심장. 그래서 심폐가 커다란 풍선 안에 심장과 폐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횡격막 운동이 이 근육이기 때문에 움직여줘야 돼. 근데 이게 움직이려고 하면은 횡격신경이라는 게 있어요. 이걸 조절해주는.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 목에서 나와. 여기서, 여기서 횡격신경을 올가미를 해. 그러면은 횡격막 운동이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. 그러면 이, 여기 횡격막 운동이 안 되니까 어떻게 될까요? 심장과 폐에 과부하가 걸립니다. 그러니까 심장이 백이라는 걸 일을 하려고 하면은 이 횡격막 운동이 음압을 조절을 해줘야 돼, 이게. 그래야 그거에 맞춰서 리듬을. 그러니까 우리가 호흡이 엄청 중요한 겁니다. 호흡이 돼야 심장과 폐가 제 역할을 해줘요. 근데 이걸 횡격막 운동이 안 되면 어때요? 심장과 폐가 자기 혼자 이걸 해줘야 된다고. 그럼 두 배를 뛰어야 돼, 두 배. 두 배 뛸 수 있어요? 터져요. 그죠? 횡격신경을 목에서 올가미를 했어. 그러면은 우리가 숨 답답하고 흉이 막 답답하고 이런 사람들 있죠. 호흡곤란, 막 흉통 다 일어납니다. 이 심장이 엄청 중요해요. 심장이 과부하 걸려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미주신경이라는 게 이 흉강에 직접 조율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심장과 폐를 장부에 바로 이게 리듬을 만들어주고 이게 해주는 게 미주신경이에요. 그 미주신경이 뇌신경 십이 쌍중이 나와요. 아까 뇌척수를 지나가는 거기서 나와가지고 어디를 통과해? 여기를 통과해. 그 미주신경 실조증 저역을 했다? 어때요? 흉곽의 운동이 안 되고 심장 폐에 문제가 생겨요. 장부 자체에 이게 안 돼. 거기를 어디서 이걸 미주신경을 사각근에서 올가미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우리가 지금 흥분 상태냐, 뭐 전쟁 상태냐, 어? 위험 상태냐, 뭐 공포냐, 뭐 이런 거에 의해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나오죠.
네.
이걸 두 개를 합해서 뭐라 그래요? 자율신경이라고 그러죠.
자율신경을 이거는 어디서 조절한다? 시상하부에서 조절하는데, 그러니까 자율신경 실조증은 시상하부, 그러니까 접형골에서 마사지 해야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내 몸으로 내려와서 여기를 조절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럼 어때? 어디서 여기가 올감이 돼요? 사각근에서. 즉, 이 횡격막 운동을 조절해 주는 거, 심장, 폐 직접적으로 연결, 운동하는 것은, 조절하는 것은 미주신경인데, 횡격막의 운동은 횡격신경. 그 다음에 이게 빨리 뛰어야 될지, 좀 천천히 뛰어야 될지, 좀 안정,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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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정, 안정, 안정. 이렇게 해주고, 이 자율신경을 누가 조절해 준다? 사각근이 올가미를 해주는 거예요. 신경 올가미 꽉 채워. 그러면, 자, 우리가 호흡을 돼요, 안 돼요? 호흡이 안 돼. 심장도 안 돼. 그럼 어때요? 가다 쓰러져요, 그 상태는. 그러면 심장병의 거의 대부분 뭐예요? 어디서 온 거예요? 이 신경의 문제는.
예.
중풍을 예방하려고 하면 여기를 해줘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. 중풍 예방, 우리가 중풍 맞아서 막 다 치료하고 나서 저희 한의원 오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세요? 목부터, 목부터. 근데 다 목을 안, 아, 하나도 안 건드리고 왔어. 목을 치료해야 돼. 목 치료하는 순간부터 이제 호전되기 시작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압이 너무 높았다. 그럼 압을 떨어뜨려야 될 거 아니에요. 다리에서 피를 빼줍니다. 그럼 압이 툭 떨어져요. 일단은 혈압을 떨어뜨리고 내 압을 떨어뜨려 놓고 목을 열심히 마사지 해요. 뭐 하면서. 그 다음에 이제 치료가 되기 시작해요. 그 다음에 이제 저평골 들어가고. 왜? 내 청소를 시켜줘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경부와 저평골 해줘야 중풍이 나와요. 치매 아까 나왔듯이, 치매 파킨슨이 나왔듯이. 무슨 말 알겠죠? 오늘 이 목, 목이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보면 다 불치병들이었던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심장과 폐에 문제가 생겨서 막 쓰러져. 그럼 나 언제 죽을지 몰라 해서 뭐가 생겨요? 공황장애. 이래서 공황장애가 생깁니다. 공황장애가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, 자, 이런 원인 때문에 당신의 심장이 멈췄고 당신의 기, 폐가 멈춘 거다. 이래서 갑자기 호흡이 곤란이 온 거고 갑자기 쓰러진 거다. 그러면 이건 심장의 문제, 폐의 문제, 아니면 원인 모른다. 병원 가면 원인을 몰라. 그럼 내가 언제 가다가 푹 쓰러질지도 몰라. 내 호흡이 언제 심장이 멈출지 몰라. 그러니까 뭐가 있어요? 죽음에 대한 공포가 공황장애를 일으킨다.
그래서 이, 이 사람들은 쓰러지면 응급실 가는데 응급실에서 병명이 나와요, 안 나와요? 안 나와. 검사를 해도 안 나와. 그냥 링게 맞고 좀 있으니까 시- 좀 안정이 되잖아요. 그럼 또 나와서 또 하다가 언제 또 쓰러질지 모르니까 공황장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당신의 심장과 폐의 문제가 아니다. 목이 굳어져서 나타나는 거다. 그래서 뭐예요? 인지치료를 해줘. 그래서 공황장애는 첫 번째 증상을 다 개선을 시켜줘야겠죠? 뭘로? 경부와 접종을 마사지. 또 치료를 해줘. 경부와 접병을 치료를 해주면서 몸에 있는 증상들을 싹 없어져요. 신체, 신체의 증상, 뭐 호흡곤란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을 해주고, 두 번째 뭘 해야 돼요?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. 목이 굳어져서 그런 거다. 그러면 마음이 안정이 돼요, 안 돼요? 되죠. 근데 태음인들은 이게 인지치료가 진짜 오래 걸려요. 왜냐면 죽, 평상시에도 죽음에 대한 공포가 <laughs> 겁이 많고, 겁이 많고 그러는데, 이게 그래요. 이게, 이게 이해 가죠. 공황장애까지도 쉽게 치료되는 이유가 이겁니다.
그래서 형사가 모가지 이렇게 눌러버리잖아요. <laughs> 흥분을 가라앉히려고.
그것도 중요해요.
맞잖아요. 예, 흥분하니까 심장을.
아니, 아니.